반갑습니다. 에쿠스 전문TV입니다. 오늘은 초파일, 부처님이 내 마음속에도 오셔야 될 건데 왔다 가셨는지 마음이 여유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따라 날이 날이니만큼 자비를 베푸시고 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LPG 충전을 할 건데 키로수가 365km, 지금 제일 많이 탔습니다. 제일 많이 탔고 평균 연비를 보면 뭐 12.1, 12, 뭐 이것도 8km입니다. 휘발유 연비로 8km. 뭐 제 차는 대부분이 뭐 8km, 7.5km, 뭐 6km 밑으로까지 떨어지는 날이 거의 없습니다. 연비가 잘 나올 수밖에 없는데 원래 기본 연비는 안 나오는 연비이기 때문에 휘발유로 전환하면 뭐 12km에서 13km 사이, 오늘 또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연비를 보시면 12.1, 365km, 8km니까 7km를 하더라도 LPG 연비로 7km를 하더라도 7, 5, 7, 35, 50 한 2, 앵꼬라 하면 그렇고 empty, 완전히 다 소진을 시키더라도 60짜리 탱크이기 때문에 연비 7, 6, 7, 42, 420km를 타는데 아직 60km 남았기 때문에 50 한 2, 3 정도? 이론상 그렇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평균적으로. 여러분들도 뭐 대충 이제 아시겠죠? 뭐 이게 8리터당 8km, LPG 1km 빼면 대충 7km, 거기에다가 365km에서 7km 나누면 52? 대충 52나 53이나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휘발유 단가로 전환해서 계산을 해보면 뭐 12.5 전후, 많이 나오면 13, 리터당 13km. 이건 거의 뭐 리터당 12, 3km면 소나타하고 아반떼 사이 연비가 될 것 같은데, 물론 시내 연비하면 많이 부족하겠지만 제가 타고 다니는 뭐 국도, 지방도, 뭐 시내 조금 뭐 좀 타고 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연비는 원래 나오는 연비에 대해서 비하면 좀 많이 잘 나오는 편이죠. 아무튼 오늘도 LPG 충전을 해보겠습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그래도 오늘 구독자분들 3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분발하겠습니다. 내용이 조금 더 알찰 수 있도록 일부러 차를 고장내면 안 되겠지만 이제 뭐 나이도 나이고 키로수도 키로수고 이제 뭐 서서히 마음에 뭐라고 해야 되노? 예감을 하고 짐작을 하고 준비를 하고 정비를 해야 될 마음을 가지고 조금 더 부드럽게 차를 운행하고. 자, 다 왔습니다. 367km. 오, 에쿠스가 한 대 보이네요. 야, 이거는 투톤이 아니고 차남바 죽입니다. 튜닝을 좀 했네요. 오, 리무진이네. 450 리무진. 네. 시동을 끄겠습니다.
카드 아닙니까?
오늘이 5월 27일 87,475km에 367km, 평균 연비 12.1. 리세트를 시키겠습니다. 자, 12.1 리세트, 주행거리 리세트, 리세트, 리세트. 됐고, 자, 오늘 마찬 52 정도 들어갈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휘발유로 제가 만약에 3만 킬로씩 4만 킬로씩 이렇게 탄다면 1년에 기름값만 적게 잡아도 60에서 70, 60만원, 적게 잡아도 60만원, 600, 720, 기름값만 1년에 한 700만원 정도, 800만원 정도 나갈 것 같은데, LPG로 타니까 한 달에 한 30만원에서 한 40만원, 뭐 평균 한 35만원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 1년이면은 350에 420만원, 넉넉 잡고 450만원인데, 그러면 최소한 300만원 정도는, 정확하게 50리터 들어갔습니다. 45,500원 50리터. 예. 자, 오늘 또 계산 한번 해보십시다. 오늘 1499원, 45,500원, 45,500원 나누기 1499원은 30.3리터. 자, 367km, 367km 주행을 367km 주행 나누기 휘발유 30.3리터. 오늘은 연비가 12.1km, 리터당 12.1km 나왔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에쿠스 타시는 분들, 처음엔 뭐 고급차 타시는 분들, 배기량이 크면 클수록 효과가 더 크겠죠. 자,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봐요.